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내가 받게 될 기적처럼 멋진 소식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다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무언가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라든가 나에게 좋은 메시지를 줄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1번 분은 스타성의 카드와 함께 명예와 인기가 같이 올라간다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현재 무언가 나의 능력이라든가 이름이 알려질 수 있고 사람들 사이에서 무언가 내가 두각을 드러낼 수 있다거나 갖고 있는 장점이나 실력이 크게 알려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럴 때 면접 있는 회사에 가보시면 좋고요. 또 무언가 예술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럴 때 사람들에게 내가 만든 작품을 보여주는 것도 좋고요. 또 대회라든가 공모전 같이 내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이라든가 능력들을 사람들 사이에 보여주면 좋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술성이 상당히 강해지고 창의력이라든가 상상력이 상당히 좋아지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무언가 굉장히 기발한 생각을 해낸다거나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있던 어떤 것들을 조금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 역시 함께 올라가기 때문에 이럴 때 해왔던 것들을 한다기보다는 해왔던 것들을 약간 뒤집어 본다거나 새로운 시도 같은 것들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나는 어떤 사람이고 오늘 어떻게 쓰고 있는지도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확실히 1번 분은 굉장히 밝은 기운이 강해지고 있는 시기라고 떠 있고요. 창의력도 굉장히 강해지고 사람들 사이에서 나의 긍정적인 것들, 장점이라든가 장점들이 크게 알려지면서 다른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호감 가는 매력이 굉장히 많다고 떠 있는데요. 이럴 때 무언가를 열정을 갖고 밀어붙이면 될 수 있는 힘을 나 역시 갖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 정말로 하고 싶은 거, 열정이 생기는 거, 관심이 가는 어떤 것을 따라가 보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정을 갖고 밀어붙이면은 결과가 당연히 따라오기 때문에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성과라든가 보상을 너무 생각한다기보다는 과정이 있으면 결과는 당연히 온다는 걸 믿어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한다기보다는 추진력을 가지고 밀어붙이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너무 세세한 계획을 세우신다기보다는 그냥 그냥 해야 될 것들이라든가 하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게 좀 더 해주시면 더욱더 좋다고 하는데요. 그런 1번 분께 찾아올 기적 같은 소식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기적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은 확실히 컵 계열의 카드가 굉장히 많이 뜨고 있고 소드 계열의 카드가 떠있진 않거든요. 소드라든가 펜타클 같이 뭔가 차분하게 계획을 세우고 세세하게 어떤 것들을 살핀다거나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카드가 떠있는 게 아니라 완드라든가 컵 계열의 카드가 뜨면서 직감이라든가 무언가 내가 열정이 생기는 거, 관심이 가는 거, 내면의 소리를 따라갔을 때 운이 굉장히 크게 따라온다는 걸 계속해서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앞으로도 무언가 어떤 결말을 내가 예상하고 추진한 게 아니라 어떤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무언가 나의 느낌이 가는 것들, 이끌리는 것들을 따라갔더니 문서적인 행운을 굉장히 크게 잡으면서 기뻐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어떤 전문적인 분야에 대한 관심이 생겨서 자격증 공부를 했는데 취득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혹은 내가 관심 있기 때문에 가볍게 시작한 어떤 것들이 잘 풀리게 되면서 새로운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그동안 잡았던 기회보다 훨씬 더 좋은 기회를 붙잡게 될 거라고 하는데요. 이 첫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성이 창을 넘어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가끔씩은 내가 해보지 않았던 어떤 것들을 해보았는데 그것이 나에게 빛을 가져다 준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역시 나의 마음을 따라갔더니 행운이 크게 나에게 찾아오게 되고 사회적인 위치가 올라간다는 걸 암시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에도 그동안 봐왔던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들을 붙잡으면서 새로운 것들을 바라보고 새로운 선물을 받게 되면서 나의 삶이 밝아졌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결과를 생각한다거나 성과라든가 보상을 생각하지 말고 무언가 현재 나의 마음이 이끌리는 것들, 그동안 해보지 않았어도 해보고 싶은 어떤 것을 따라가면은 결과는 당연히 올 것이기 때문에 과정에 더욱더 집중해 주신다면 더 많은 행운을 붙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언제일지 보도록 할게요. 즉석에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일지 보도록 할게요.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1번 분은 같은 카드가 떠있는 것도 있고 소드 계열이라든가 펜타클 계열같이 무언가 꼼꼼하게 어떤 계획을 세운다는 카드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것이 나에게 불리한 것이 아니라 나의 행복이라든가 나의 마음이 이끌리는 것을 따라가고 결국 내가 원하던 어떤 것들을 이루게 되면서 그 과정들이 굉장히 의미 있던 것이었고 가치 있는 것이었고 내가 정말로 하고 싶었던 것들, 나의 마음이 이끌리는 것들, 계속해서 신경 쓰이고 관심이 가는 것, 어떻게 되든 간에 한번 해보고 싶은 어떤 것을 따라가길 정말로 잘했다고 회상할 수 있는 순간이 올 거라고 하니까요. 현재 운도 굉장히 좋지만 지금으로부터 한 달로부터 두 달 사이에 똑같은 카드가 뜨면서 내가 뿌린 것들에 대한 보상이라든가 성과도 받게 되면서 예상치 못한 성과라든가 보상을 받게 되면서 굉장히 기뻐하시고 뿌듯해하시고 과거에 신경 써준 나 자신에게 굉장히 고마워할 거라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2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2번 분은 공적인 쪽으로 상당히 길한 운이 들어와 있는데요. 일을 굉장히 잘할 수 있고 학업적인 머리가 굉장히 좋아진다거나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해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현재 어떤 것들을 해본다거나 어떤 것들을 배운다거나 새롭게 깨닫는 것들을 바탕으로 사회적인 신분이 크게 올라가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공적인 쪽에서는 안 풀릴 것이 없기 때문에 이럴 때 다양하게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을 굉장히 잘하는 인물들을 그린 카드이기 때문에 약간은 목표를 상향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공적인 쪽으로 굉장히 길한 운이 들어와 있는데 어떨지 보겠습니다. 굉장히 다행스럽게도 나 역시 상당히 잘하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내 것을 굉장히 잘 지켜내는 카드 옆에 상당히 바쁘지만 내가 해야 될 것들 놓치지 않고 잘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현재 내가 해온 것들, 앞으로도 잘해나갈 것들을 믿고 나아가시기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할지 말지 망설이는 것이 있다면 그냥 해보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이번 분도 너무 많은 것들을 고민하고 계획하고 세세하게 신경 쓸 때가 아니라 일단 하나씩 하나씩 했을 때 나를 훨씬 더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간다고 하니까요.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한다기보다는 현재 해야 될 것들, 하고 싶은 것들 바로바로 추진해 주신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찾아올 기적 같은 소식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기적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은 새 출발하는 기운이 또 강하게 떠 있는데요. 이 역마살의 카드들이 뜨면서 새로운 것을 배운다거나 새로운 도전을 하신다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본다거나 새로운 곳으로 가게 되면서 새로운 시야가 트일 거라고 떠 있는데요. 그리고 그것들이 나에게 하나하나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준다거나 성과를 가져다 준다거나 더 나은 보상이라든가 더 넓은 곳으로 나를 더 높은 곳으로 나를 올려줄 거라는 결과가 떠 있는데요. 무언가 지금 내가 하는 분야에서 어떤 것들을 한다기보다는 내가 아직은 잘 모르고 낯설지만 새로운 분야를 탐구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혹은 내가 있는 분야에서도 그동안 살펴보지 않았던 것들, 놓치고 있었던 것들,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들을 살펴보게 되면서 무언가 내 옆에 있지만 내가 잡지 않았던 것들, 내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데 가져가지 못했던 기회에 대해서 눈치채게 되고 그것들을 가져갈 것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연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 내가 해왔던 연구들을 살펴보면서 내가 놓치고 있었던 것들, 알았다고 생각했는데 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해서 힌트 같은 것들을 얻게 되면서 훨씬 더 나은 성과를 낼 수도 있고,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알지 못하는 것을 파악하게 된다거나 그동안과 굉장히 다른 성질을 갖고 있는 어떤 프로젝트를 하게 됐는데 그것이 굉장히 나와 잘 맞는 것이고 그것이 생각지도 못했던 더 나은 기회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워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한 기회가 그동안 내가 꿈꿔왔던 어떤 삶이랑 상당히 맞닿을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더욱더 기뻐하실 거라고 합니다. 또 새로운 분야를 공부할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이라든가 새로운 기술을 익힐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내가 탐구했을 때 정말로 내가 원하는 어떤 라이프 스타일 같은 것들을 갖게 된다거나 어떤 작업 환경에서 일하게 된다거나 내가 원하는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고 내가 원하는 나 자신과 굉장히 내가 맞닿을 수 있는 어떤 환경 같은 것들이 생길 것이라고 하니까요. 새로운 것들이 나에게 굉장히 좋은 기회를 가져다 주면서 그동안 내가 원했던 나 자신과 굉장히 닮아지게 되고 자존감이 굉장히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즉석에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있을지 볼게요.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은 3개월간의 운이 굉장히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지금도 나의 운과 하늘의 운이 맞닿아 있다는 카드가 떠 있고요. 그 옆에도 새로운 것들 하나하나가 나에게 굉장히 이로운 운을 가져다 줄 것을 약속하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이 카드는 다른 관광객들이 굉장히 낯선 사람, 이국적인 사람, 외국인을 마주하게 되면서 호기심이 생기면서 활력을 되찾게 되고 내가 이곳에 오길 굉장히 잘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장면을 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 하나하나가 나에게 활력을 준다거나 내가 충분히 붙잡을 수 있는 더 나은 환경으로 나를 보내주게 되면서 지금으로부터 두 달로부터 세 달 사이에는 아예 킹 완드 카드가 뜨면서 새롭게 있는 나의 위치라든가 환경이 상당히 마음에 들고 안정감도 느낄 수가 있고 내가 하고 있는 것들에서 활력이라든가 열정을 굉장히 크게 느낄 거라고 하니까요. 이번 분은 특히나 지금으로부터 한 달로부터 두 달 사이에 새로운 것을 배운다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힌다거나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된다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만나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관심을 두신다면 두 달로부터 세 달 사이에 나라는 사람이 굉장히 바뀔 수가 있고 내가 있는 환경도 내가 그동안 바라왔던 환경이랑 상당히 닮아갈 것이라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3번 분은 경제적인 대박을 맞이할 수 있는 힘을 굉장히 강하게 가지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경제적인 대박이라든가 시험 합격이라든가 뭔가 당첨되는 카드 옆에 똑같이 승리하고 성공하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특히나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럴 때 합격할 수 있고 어떤 계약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훨씬 더 유리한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메이저 카드들이 떠 있기 때문에 작은 변화가 아니라 굉장히 큰 변화가 나에게 찾아오고 있고 특히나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내가 굉장히 멋져 보인다거나 정말로 승리했다거나 성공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강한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한번 나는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 굉장히 강한 운이 들어와 있는데 어떻게 하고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은 운에 비해서는 약간 소극적인 카드가 떠 있는데요. 머리가 굉장히 좋아지고 직감이 상당히 강해지는데 무언가 내가 판단하고 이해하려는 게 많아지면서 불안감도 함께 커지고 있다고 떠 있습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살펴보고 다시금 꼼꼼하게 체크해보고 뭔가 계획 같은 것들을 다시 세우면서 조금 보내는 시간이라든가 에너지가 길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나의 운에서는 무언가 내가 꼼꼼하게 생각하고 다시금 살펴본다거나 물러서는 게 아니라 나의 욕망을 향해서 당당하게 나아가고 적극적으로 쟁취하는 카드들이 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소극적이고 앉아있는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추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려운 시험 같아도 일단 끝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경쟁률이 높은 시험이라든가 자격증에 도전하시는 것도 좋고 뭔가 과정에서 내가 인내해야 될 것이 많은 것처럼 느껴지는 공모전이라든가 대회 같은 것들을 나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평소보다 굉장히 큰 욕망이라든가 진취적인 행동을 보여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낮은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조금 더 높은 목표를 세우시고 욕심이라든가 욕망에 솔직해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것들을 추진하면서 불안한 마음이 든다거나 정말로 내가 해낼 수 있을지 없을지 확신하지 못하겠다거나 내가 어떤 것들을 도전했는데 그것들이 의미가 없을까봐 두려운 마음이 든다면은 그것은 내가 정말로 잘못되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게 굉장히 확실하고 뚜렷하고 그것이 정말로 나에게 굉장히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이라는 걸 생각해 주신다면 불안감이라든가 두려움에 휩싸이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빠르게 내가 붙잡아야 될 것들을 잘 붙잡을 수 있고 크게 휘둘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지금 내가 불안한 감정이 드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생각해 주시면은 더욱더 편안하게 넘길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목표를 낮추지 말고 목표를 크게 잡아야 더욱더 내가 사람들 사이에서도 두각을 드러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그런 3번 분께 찾아올 기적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기적 같은 소식을 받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분은 사회적으로 내가 더욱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당당해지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시기라는 게 연속적으로 읽히고 있는데요. 특히나 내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나의 모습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솔직하게 나의 상황이라든가 나의 생각이라든가 내가 하고 있는 것들, 경험해온 것들에 대해서 오픈할 수 있다는 카드가 떠 있고요. 그 옆에도 사람들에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즐겁고 잘 풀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결과에서도 킹의 카드가 뜨면서 내가 쌓아 올린 것들, 경험한 것들, 운이 나를 밀어줘서 갖게 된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지금 나의 상황이라든가 나의 모습들, 내가 갖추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기 때문에 자신감이 상당히 커지고 내가 갖추고 있는 것들을 솔직하게 사람들에게 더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강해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러시기 때문에 3번 분은 어떤 것들을 내가 이루었을 때 자신감이 있고 더욱더 당당해질 수 있고 사람들한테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내가 잘 풀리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여겨지는 어떤 것들을 해내게 될 것 같고요. 예를 들면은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성공시킨다거나 어떤 어려운 자격증을 합격한다거나 어떤 기술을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든다거나 어떤 모임에서도 나와 굉장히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난다거나 내가 원하는 어떤 환경에 갔기 때문에 내면에서부터 자신감이 굉장히 커지고 사람들이 나의 근황이라든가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물어보더라도 어떤 거리낌 없이 솔직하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자신감 있어지고 나에 대한 확신이라든가 믿음이 굉장히 커질 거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3번 분은 무언가 가치 있는 것들 약간 어렵지만 나에게 큰 힘을 실어줄 만한 것을 해낼 거라고 하는데요. 언제일지 볼게요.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언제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도 3개월간의 운이 굉장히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3번 분은 가장 먼저 포춘쿠키의 카드가 뜨면서 행운이 나에게 굉장히 크게 깃들어 있는 시기이고 눈에 보이는 성과도 많아지고 특히나 금전적인 쪽에서 대박이라고 느껴질 만한 어떤 성취가 찾아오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그 옆에도 대박의 카드가 뜨면서 이 깃털의 무게가 고기의 무기와 똑같기 때문에 이 깃털은 절대로 그냥 깃털이 아니라 굉장한 의미를 갖춘 것이고 상당한 잠재력을 갖고 있다는 게 세상에 드러난다는 걸 암시하는 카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의 가치라든가 의미를 느낄 수 있고 그것이 그냥 내가 하는 일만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에 대한 믿음이라든가 확신이 생기고 노력해준 나 자신에게 굉장히 고맙다는 생각을 하게 될 때 뜨는 카드인데요. 마지막에도 조화가 이루게 되면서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이 절대로 부족하지 않고 충분하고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도 굉장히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내가 이룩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면서 더욱더 설렘을 갖고 앞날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강해질 것이라고 하니까요. 대박을 알리는 카드들 위주로 떠있기 때문에 무언가 목표를 낮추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약간은 욕심을 내서 목표를 조금 더 높게 잡으시고 무언가 과정이 쉽지 않을 것 같더라도 나에게 의미 있는 어떤 것들을 따라가 보신다면 계속해서 생각하지 못했던 눈에 보이는 보상도 받을 수가 있고 무엇보다 자신감도 굉장히 커질 수가 있고 자존감도 상당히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 분의 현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현재 운을 내가 쓰지 않으면 나갈 수 있다는 흐름이 떠 있는데요. 지금 놓치면 후회할 수 있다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현재 특히나 공적인 쪽에서 기회 같은 것들을 붙잡아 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을 배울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그것을 배울 시기라고 하고요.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다면 마찬가지로 지금이 그것들을 해야 될 시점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능력으로 충분할지 부족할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고민하는 카드 옆에 붙잡지 않으면 그것이 나갈 수 있다는 카드가 떠 있으니까요. 지금은 약간 어렵게 느껴지고 내가 그 과정을 수월하게 해나갈 수 있을지 알지 못하더라도 빠르게 붙잡아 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한번 나는 어떻게 하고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기회를 붙잡지 않으면 나갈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은 현재 무언가 평소보다 약간 시들하다거나 전반적으로 흥미를 잃었다거나 체력적으로 약간 부족하다고 떠 있는데요. 이럴 때는 지금 내가 해야 될 것들을 계속 한다기보다는 약간 시간을 내서 조금 여행을 갔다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사람들이 많은 번화가라든가 카페라든가 근처 공원에 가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나에게 과한 기운들을 빼주고 나에게 필요한 기운을 보충하는 것처럼 조금 개운하는 방식을 활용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나를 가두고 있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카드들이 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공부하시는 분들도 집이라든가 어떤 폐쇄된 공간에서 공부하신다기보다는 조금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하시는 분들도 최대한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혼자만의 시간이 길어지면 약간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나를 약간 가두는 생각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시간을 내서 사람들이 있는 곳, 사람들의 시선이 있는 곳에 함께 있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 가실 계획이 있다면 꼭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앞으로 찾아올 기적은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종류의 소식을 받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은 계속해서 기회가 왔다는 소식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과거에서부터 내가 염원해 왔던 것을 알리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과거에서부터 내가 원하던 어떤 염원을 이야기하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과거에서부터 내가 정말로 합격하고 싶었던 어떤 시험에서 합격을 한다거나 정말로 당선되고 싶었던 어떤 공모전이라든가 대회에서 수상을 한다거나 정말로 다니고 싶었던 어떤 직장에 들어가게 된다거나 해보고 싶었던 사업이라든가 프로젝트 같은 것들을 하게 되는데 그것들이 내가 바라던 어떤 결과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더욱더 기뻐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냥 기뻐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과거의 염원을 이루셨기 때문에 내가 어떤 것들을 바라고 기다리고 정말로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불안해하는 시간이 끝나면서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시게 될 거라고 하는데요. 어떤 새로운 것들이 잘 된다기보다는 과거에서부터 내가 준비하던 어떤 프로젝트라든가 실현하길 바랐던 어떤 계약이라든가 합격하길 바랬던 어떤 시험같이 과거에서부터 내가 정말로 원하던 어떤 것이 이루어지면서 드디어 그것들을 이루길 바라는 순간들은 과거가 되고 그 다음 단계의 것들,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기뻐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개의 카드가 메이저 카드이고 풍요로움이라든가 풍성함이라든가 행운이 밀어주기 때문에 되는 어떤 것을 알리기 때문에 작은 염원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내가 오랜 시간 동안 이루길 바랐던 것들, 운이 따라줘야지 해낼 수 있는 어떤 것을 해내게 되실 거라고 하는데요. 이제는 그것들을 바라는 순간들이 과거가 될 거라고 하는데 언제일지 보도록 할게요. 한번 즉석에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있을지 볼게요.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은 현재 운도 굉장히 좋게 떠 있는데요. 특히나 지금으로부터 두 달로부터 세 달 사이에 보석을 담은 배가 오게 되면서 사람들이 환호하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정말로 내가 바라던 것들, 그동안 기다렸던 어떤 소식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운이 크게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 달 동안은 정말로 잘 풀리고 있다는 생각을 한다거나 내가 원하던 어떤 것들을 내가 다가서고 있다는 어떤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받을 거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한 달로부터 두 달 사이에는 정말로 나쁜 일이 펼쳐진다기보다는 여성이 마음만 먹으면 바로 비를 피할 수 있는데 그냥 비를 맞고 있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나쁜 일이 생긴다거나 일이 안 풀리는 게 아니라 내가 약간 불안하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압박감을 받는다거나 불안감 같은 것을 약간 느낄 수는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것들을 느낀다고 해서 정말로 나의 상황이라든가 내가 처한 것들이 안 풀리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느끼는 것과 정말로 내가 처한 상황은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어떤 성과가 나오기 직전이 가장 두려움이라든가 불안감 같은 것들을 크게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듯이 내가 받고 있는 압박감이 커진다거나 불안감이 커지는 것은 그만큼 내가 어떤 보상을 받을 시간이 다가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기억해 두신다면 더욱더 편안하게 내가 원하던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